안녕하세요. 인도 벵갈루루 무역관입니다. 벵갈루루 무역관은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벵갈루루에서 개최된 두 개의 플라스틱 가공, 포장 전시회를 참관했습니다. 첫 번째, 올해 세 번째 개최된 K-플렉스는 플라스틱 가공 전시회로 인도 남부의 카르나타카, 케랄라 두 개 주 폴리머 플라스틱 제조협회에서 공동 주최했습니다. 이 전시회는 약 삼백오십 개사가 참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열네 번째 개최된 PackPlus 사우스 전시회입니다. 이 전시회는 포장 전문 전시회로 올해 사월에는 벵갈루루에서, 팔월에는 뉴델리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전시회 개최는 인도 총선 투표 기간과 겹쳐 약 육십 개사만 참가하였습니다. 전시회 주최 측에게 이번 전시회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 혹은 산업 종류를 묻는 질문에 최근 포장 산업에서 다루는 소재가 플라스틱 포장재에서 종이 포장재로 다각화되고 있으며 친환경 포장 산업 분야의 외국 기업들의 참여도 확인했다고 답했습니다. 두 전시회에는 인도 주요 플라스틱 가공 기업들과 포장산업 기업들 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대만, 스페인 등 다양한 글로벌 기업에서도 참가했습니다. K-플렉스에서는 다양한 플라스틱 제조기업들이 참가하였는데요. 인도의 플라스틱 수출 진흥협의회에 따르면 회계연도 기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인도의 플라스틱 수출액은 백사억 삼천만 달러로 이 기간 잇몸 및 관련 제품은 전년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의료용품은 팔 점 구 퍼센트, 플라스틱 파이프 및 복합재 수출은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의 주요 수출국은 미국, 중국, 아랍에미리트, 영국, 독일 등입니다. 인도 내에는 약 이천오백 개 이상의 수출 기업이 있고 사백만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으며 삼만 개의 제조시설이 있습니다. 그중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중소기업에 속합니다. 주요 수출품은 플라스틱 원자재, 필름, 시트, 인공섬유 등입니다. 한편 K-플렉스 참가 기업의 부스마다 플라스틱 제조 및 공정기기들의 시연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자사의 고객사 명단에 한국 기업들을 포함하여 한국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참가한 인도 기업 중 뭄바이에 소재한 모 기업에게 금번 전시회에 참가한 목적을 물어보자 현재 플라스틱 산업 분야가 성장 중으로 해외 기업들이 다수 소재한 벵갈루루에서 개최되는 전시회라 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인도 북부와 남부가 각기 다른 시장으로 인식되며 주요 거점 도시에서 개최되는 전시회는 우선하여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는 PackPlus 사우스 이천이십사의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인도에서는 현재 전자상거래 기업들의 입지가 높아지면서 유통용 포장과 소비재용 포장 모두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향후 인도 소비자들의 소득 및 소비 증가와 중산층의 확대로 포장재 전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베스트 인디아에 따르면 인도의 포장 시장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성장하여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사십팔억 천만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포장은 인도 경제에서 다섯 번째로 큰 산업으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로 라미네이트 및 유연 포장, 특히 피이티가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 년 기준 인도의 일 인당 종이 소비량은 십오에서 십육 킬로그램으로 세계 평균인 오십칠 킬로그램보다 낮아 이후 소득 증가에 따른 시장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인도 환경부는 일회용 플라스틱 폐기물로 인한 환경 오염을 개선하기 위해서 플라스틱 백, 식품 등에 사용되는 막대류, 음료용 빨대, 포장재 제품의 생산자에게 제품의 수명이 끝날 때까지 제품의 친환경적 관리를 할 책임을 공시한 Guidelines on 이피알을 시행했습니다. 결국 친환경 소재 포장재부터 생산기기에 이르기까지 유통산업 전 부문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대체재 시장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됩니다. 포장산업 전시회인 PackPlus 사우스에서는 기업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분야는 크게 포장재 및 라벨 인쇄기기, 소비재 포장재, 친환경 포장재 제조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해당 기업들에게 인도 시장에 대한 의견과 친환경 정책에 대한 대응책을 들어봤습니다. 저희 무역관에서는 글로벌 기업인 엡손의 부스에 방문하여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인도 시장의 중요성에 대한 질문에 엡손 측 관계자는 인도 매출액이 전체 매출액의 육분의 일을 넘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밝히며 글로벌 기업들에게 인도가 거대한 시장을 가진 국가임을 시사하였습니다. 한편 엡손 측 관계자는 산업용 포장지 및 라벨 인쇄기기뿐만 아니라 비닐, 섬유, 유리, 타일용 등 인쇄기기와 제품 설계용 평면도 제작기기 등 다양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친환경 정책에 대한 질문에는 자사의 제품들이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제작되며 특히 모든 인쇄기기 제품들의 재활용률이 칠십 퍼센트에 가깝다고 답변했습니다. 다음은 인도 벵갈루루에서 십오 년 업력을 지닌 회사로 소비재인 제과 제품 외에도 사무용, 자동차, 목재 등 산업 전반 분야에서 활동하는 소비재 포장 전문 제조업체인 센츄리 시스템사의 관계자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이 기업은 특히 식품산업 내 고객사들과의 파트너십을 강조했는데요. 식품 부문에서 고객사가 이천 개사가 넘을 정도로 수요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친환경 정책에 대한 질문에 인도 포장 산업은 점차 종이 포장재와 친환경 소재 포장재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특히 정부에서는 친환경 소재 포장재 사용을 지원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스페인에 본사를 둔 골판지 전문 포장기기 제조회사인 보익스사는 인도에서 농업 분야 기업들에게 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아가 장기적으로는 농업산업 외에도 유통, 제약, 식품산업에도 진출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도 벵갈루루에서 개최된 K-플렉스와 PackPlus 사우스 전시회 참관을 통해 각각 인도의 플라스틱 관련 산업과 포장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관심 기업에서는 무역관에 연락 주시면 현지 기업과의 연결을 적극 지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도 벵갈루루 무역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